있으시겠습니다.
하늘궁을 크게 지면 보이지도 않겠는데 <laughs> 뒤에 있는 사람이 개미만 해버려. <laughs> 여기서 이게 얼마 안 되거든. 근데 이거 한 10배가 길어지는데, 그지?
네.
중간중간 테레비가 있어야 돼. 그지? 중간중간에 테레비가 있어야 돼. 내가 이렇게 보니까 저 끝에 있는 사람이 다 보이긴 한데 그래도 눈 나쁜 사람은 좀 문제 있겠어. <laughs> 이게 큰 법당, 절에 가면 큰 법당하고 비슷하거든 이게. 근데도 이렇게 모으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생일 케이크를 자르는 시간에 온 사람들은 무조건 레벨 5무가 올라가라. 이 레벨 5무가 최고로 올라가는 거예요. 요 이상은 올려줄 수가 없는 거야.
네.
왜냐하면 허경영 한 번 부를 때
100, 100.
얼마 올라가는지 압니까?
레벨 100.
레벨 100이 올라가.
네.
그러면 10번 불러야 레벨 1000이 올라가잖아.
네.
이게 무가 되려면 어마어마하게 불러야 돼.
어마어마하죠. <laughs>
<laughs> 그런데 오무 하면은 여러분이 평생 내 이름 부르는 만큼이 올라가는 거야. 대단하죠? 그래서 레벨 5무가 올라가면은 평생 허경영을 매일 앉아서 1초마다 한 번씩 불러야 그만큼 올라가는 거야. 레벨 5무가. 그런데 이렇게 올려주니까 대단하죠?
네.
여러분들은 특별히 이제 백궁으로 가기로 된 사람이니까 특별히 올라가는 거야. 그거 가면 올릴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최대한 많이 <laughs> 올려줘야지. 근데 한 번에 올려줄 수 있는 게 5무 이상은 못 올려줘. 알았죠?
네.
성경은 복음이 이제 내가 옴으로써 이제 7가지가 다 완성이 돼버렸어. 알았죠?
네.
제일 첫째 복음이라는 건 우주의 이 모든 자연의 소리야. 알았죠?
네.
그게 첫째 복음. 두 번째 복음이 여러분의 어머니 뱃속에서 심장 소리. 알겠죠?
네.
그게 모든 평생을 좌우해. 알았죠?
네.
네.
세 번째 복음이 이제, 세 번째 복음이 여러분 뭡니까? 세 번째 복음이 구약이야. 네 번째 복음이 신약. 사복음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오복음이 뭔지 아는 사람?
신님의 섭리?
아, 히브리 있어요.
아, <laughs>
<laughs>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 주는 거. 알았죠?
네.
육복음이 뭐예요? 요한계시록이야. 칠복음이 이제 일곱 번째 내가 온 거야.
아,
알았죠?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 복음은 이 7복음은 1복음과 같은 거야. 우주 소리를 잘 듣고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 내 소리와 동일하다고 봐야 돼. 알았죠?
네.
그런데 거기에서는 여러분들이 변화가 오진 않아. 알았죠? 내 복음을 들으면 콩나물 시루 같이 바뀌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내가 지금 4월 10일까지는 정치 이야기를 할 수가 없고 전부 선거 이야기 이런 거 안 합니다.
네.
그러니까 나는 무슨 성경 이야기나 무슨 불경 이야기나 종교 이야기 할 수밖에 없죠.
네.
우리 초종교 하늘궁 이야기를 하는 거야 지금. 알겠죠?
네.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 그러니까 창조자는 뭐 하는 사람이라고?
10
적용자죠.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를 적용해서 불로에도 여러분 만들어주고 뭐 불로 수도 만들어주고 뭐든지 적용할 수 있나 없나?
네.
있습니다.
신인의 걸 여러분 다 적용할 수 있죠?
네.
네.
그러나 내가 오기 전에는 적용이 안 돼. 알았죠?
네.
냉장고가 있어야 돼. 다 썩어버려. 내가 오고 나서는 안 그래요?
네.
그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여러분은 무슨 자야? 응용자야. 응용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그걸 내가 부모님이 준 걸 가지고 이것저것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거죠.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재료 없이는 응용할 수가 없어. 기존 있는 게 있어야 응용을 하지. 그죠?
네.
창조 적용은 그런 게 아닙니다.
네.
창조적 적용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그런 것을 미리 준비해 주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적용자는 여러분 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1929년 미국에 뭐 대공황이 오고 또 우리가 1991년에 미국의 모기지 사태가 와서 미국 부동산 값이 뭐가 됐죠? 팍 떨어져 버렸죠.
네.
그리고 우리는 이번에 코로나 3년 왔죠? 2020년, 그죠?
네.
그래서 지금이 벌써 2024년이네. 이렇게 뭐가 잘 나가면 한 번씩 눌러버려. 알았죠?
네.
여러분이 나가는 자본주의도 이렇게 한번 쭉 나가면 한번 콱 눌러. 알겠죠?
네.
우리가 옛날에 푸대에다 뭘 담다가 이렇게 담다가 콱콱 누르죠?
네.
한 번씩 누르지? 이렇게 발로 한번 뭐 쌀가마에 담다가도 한번 흔들어.
네.
그리고 또 부어 더 들어가. 또 흔들면 좀 더 들어가. 그래.
네네.
이렇게 한 번씩 들이 눌러버려. 알겠죠?
네.
그러니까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그것은 뭐라고요?
기회.
고난이 오는 것은 뭐라고요?
기회.
당연한 거야.
아, 딱.
알았죠?
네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고난이 한 번씩 오죠, 이렇게.
네네.
미국의 자본주의도 대공황이 왔다가 모기지 사태가 왔다가 코로나까지 겪었죠.
네.
미국 자본주의도 그렇고 우리도 그래요.
네네.
그러나 한 번씩 그렇게 고난이 오는 것은 왜 오는 거야?
단단 우리를 단련시키려고.
연단.
네.
그것 때문에 뭐 오나?
기회를 주려고.
어? 단련. <laughs> 연단 단련. 우리 여저 허성정 위원장님은 글을 써줘가지고 그 우리가 많이 보죠?
네.
아주 분석력이 아주 세계 최고야.
아하.
<laughs> 그런데 지금 그거는 단련이죠, 단련. 네. 연단. 근데 이제 단련은 우리가 쇠를 단련시키지.
네.
그래 안 그래?
네네.
그거는 막 뜨거운 물에다 넣어야 되죠.
네.
그죠? 그러나 사람은 연단이야.
네.
연단을 겪어야 되죠.
네.
사람은 이제 훈련도 있고 뭐 연단도 있고 다양하죠.
네.
그런데 고난은 뭐라고 해야 되나?
행복 기회.
고난은 보편성이야.
보편성.
특수성이 아니야.
네네.
이제 알겠죠?
네.
고난이 오면 누구에게나 오는 거야. 무슨 내한테만 오는 게 아니야. 저 옆집 아저씨한테도 왔고 저 세레님한테도 왔고 저 재벌한테도 오고.
네.
고난은 보편성이기 때문에 겁낼 이유가 있나 없나?
없습니다.
고난을 이긴 자만 21세기까지 살아있는 거야.
네.
고려시대 때 염병이 걸려서 죽어버린 사람은 후손이 없어? 그럼 대가 그때 끊어져. 근데 21세기까지 여러분 조상들은 여러분 살려놨어. 맞아, 맞아.
네.
아, 조선시대 때 씨가 말라버리는 사람도 있어.
네.
아, 그래, 안 그래요?
네네.
근데 여러분들은 21세기 오늘까지도 살아서 조상들이 복을 지어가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잖아?
네.
그죠?
네.
이걸 뭐라고 그래요? 보편성이야. 이 보편성 원리는 내만 고생하는 게 아니야. 내만 고난받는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괴로워. 못 견뎌. 그래 안 그래?
네.
어머, 우리 아버지도 겪고 우리 할아버지도 겪었고 옆집 아저씨도 겪고 다 겪었어. 고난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
없습니다.
고난은 보편성이야. 누구에게나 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죠?
네.
이러면 스트레스 받나 안 받나?
안 받아요.
다른 사람은 다 이겨가 저렇게 살아있는데 내가 여기서 자살할 이유가 뭐야? 그 사람들도 고난을 다 겪어가 저렇게 우뚝 서 있는데 안 그래요?
네.
고난이 겁납니까?
아니요.
고난은 특수성이 아니야. 어떤 특별한 사람 골라서 너 재수없어, 너 고난받아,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미국에도 고난이 와? 모기지 사태, 공항, 대공황, 맞죠?
네.
뭐 이스라엘 유대인도 머리가 얼마나 좋아. 그래도 고난이 와. 전쟁이 지금 6번째, 7번째야. 알겠죠?
네.
우리는 전쟁 970 몇 번 했지만은, 971번 했지만은 그건 우리가 모르는 일이고, 근세에 와서는 6.25 사변 하나야.
네.
맞죠?
네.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조상들이 겪은 전쟁 말고 최근에 겪은 것만 해도 몇 개야? 7개야. 우리 많이 안 오죠?
네.
그래도 이 고난은 누구나 전 세계나 국가나 개인은 다 일어나는 거야.
네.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좀 어렵다. 내가 뭐 암이 걸렸다. 누구에게나 암이 오는 거야. 보편성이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지혜롭게 그 고난을 이겨나가면 되는 거지. 그 내만 왜 암이 걸려야 되냐, 내만 왜 고난이 오냐 이러면 안 됩니다.
네.
알았죠?
네.
즐거워야 돼. 아까 노래 부르는 사람들 즐겁죠?
네.
그렇게 즐겁고 기쁨이 있어야 돼.
네.
알았죠?
네.
즐거운 거는 별로 좋은 건 아니야. 기쁨이 있어야 돼요.
네.
기쁨은 내가 먹을 음식을 남한테 줄 때, 배가 고플 때 기쁨이 오는 거야. 내 배불러고 나서 기쁨이 오는 게 아니야.
네.
내 먹을 걸 남한테 줄 때 내 배는 고픈데 기쁨이 와. 참 이상하잖아. 그래 안 그래?
네.
엄마가 남의 집에 가서 일해줄 때, 남의 집 제사 잔치집에 가서 일을 해줄 때 남의 제사 음식을 먼저 가지고 오기가 입장이 곤란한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제사 지내는 큰 집 제사 지낸다고 해서 실컷 도와주고 조상들 먹기도 전에 챙겨가지고 자식 갖다 주느라고 가지고 오고 싶은 게 어머니 마음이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러겠죠?
네.
아니, 그래서 조상 제사에 올라갈 음식인데 내가 먼저 챙겨서 내 새끼들한테 갖다 줄래니 막 가슴이 아파 안 아파?
아픕니다.
그죠?
네.
그래도 챙겨서 몰래 숨겨서 와서 자식을 먹이면 기쁨이 있어 없어?
네.
있습니다.
있죠?
네.
근데 자기 입에 들어가니까 기쁘냐? 자식한테 주니까 기쁘지.
네.
한편으로는 그쪽 조상한테 좀 미안하지. 그죠?
네.
그렇잖아요. 양과성이 있죠?
네.
한쪽은 죄송하고, 그래. 한쪽은 <laughs> 애들 주니까 기쁘고. 그죠?
네.
그러나 어떤 일도 그렇게 꼭 동전의 앞뒤와 같이 있기 때문에 누구 집에 경사가 있다 너무 부러워하지 마. 누구 집에 뭐 망했다 너무 괴로워하지 마. 다 이게 동전 앞뒤처럼 그 사람들도 그걸 겪어온 거야.
네.
그 좋은 일 하는 사람은 그 횟수가 좀 많고 나쁜 일 하는 사람은 그 횟수가 나쁜 횟수가 많이 오는 것 뿐이야.
네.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고난을 대수롭지 않게 이겨나가야 돼.
알겠죠?
네.
그러니까 즐거움보다 기쁨이 좋죠?
네.
아, 나는 못 먹어도 자식 새끼들 갖다 주니까 나는 조상들한테 욕 퍼먹어도 좋아. 내 새끼들은 좀 건강하게 키워야겠어. 배고픈 자식들. 그러니까 그거 제사 음식, 제사 지내기도 전에 지가 먼저 가져와서 자식 주는 게 옛날 우리 어머니들이요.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안 먹어도 나는 먹었다 이렇게 거짓말해. 그리고 너가 다 먹어라. 줘버려. 그 엄마는 쫄쫄 굶어도 기분이 좋은 거야. 기쁘죠?
네.
우리는 많이 가졌다고 기쁜 게 아니에요.
네.
이걸 남한테 줄 때 실제 기쁨이 있는 거야. 그런데 못 챙겼다고 괴로워하고 고통 속에서 아, 내 사업이 망했다고 내 돈이 없어졌다고. 없어지긴 뭘 없어져? 어려운 사람들이 가져가서 뭐 먹고 살겠지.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그릇이 커야 됩니다.
네.
항상 기쁨을 잃지 말아요. 알았죠?
네.
기쁨의 바다에 있으면서 기쁨이 안 보여. 산소 속에 있는데 산소가 안 보여 눈에. 좋은 거 눈에 안 보입니다.
네.
꼭 마귀 새끼들은 눈에 잘 보여. 내 주위 술 같은 거, 담배 같은 거 이런 눈에 잘 보이는 거야. 좋은 걸 안 보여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우리가 괴로워하지 말고 누구에게나 오는 고통이다. 누구에게나 오는 고난이다. 나도 다른 사람처럼 이겨야겠다. 이러면 되는 거야. 알았죠?
네.
그게 신인한테 또 맡겨버리면 돼.
네.
되죠?
네.
오케이. 자, 오늘 시간이 없어서 고난의 보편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네.
고난의 특수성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네.
고난은 특별히 어떤 놈만 니만 고난 가져라. 이게 아닙니다.
네.
모든 사람이 고난을 겪고 있고 그거 가지고 공부하고 있다.
네.
알았죠?
네.
자, 세계 최고 명당 하늘궁에 온 걸 축하합니다.
신이 명단이 있어요.
전부 레벨 5 올라가라.